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틀란타 벧엘교회.
팔월 이십이일 교회 소식입니다. 주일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합니다. 온라인 예배는 유튜브에서 아틀란타 벧엘교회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주일 성전부지 기도회를 위해 차량이 매 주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에 출발합니다. 구역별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릴레이 금식 기도와 전교인 매일 밤 아홉 시 기도회가 진행 중입니다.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이, 삼 부 예배 통역이 제공됩니다. 수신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미디어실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팔월 새가족 마지막 교육이 오늘 오전 열한 시 십 분 새가족실에서 실시됩니다. 새가족을 배정받은 구역종들은 오셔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구월 새가족 교육은 구월 오일입니다. 초등부에서 미래세대를 위해 봉사할 교사들을 모집합니다. 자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삼 부 예배 유스 여학생들을 담당할 교사들이 필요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교회 내에서 행해지는 주요 강좌, 교육에 대해 지원을 하고 있는 교육지원팀에서 함께할 팀원을 모집합니다. 새가족들의 정착을 도울 바나바 팀원을 모집합니다. 각 연령대별로 팀원들이 필요하오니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라이드를 위해 교회 밴을 운전할 팀원들을 모집합니다. 예배위원장, 예배팀장, 찬양팀장, 미디어팀장, 시설팀장, 관련 교역자 전체 미팅을 오는 금요 예배 직후 새가족실에서 실시합니다. 새가족 정착팀과 바나바팀의 공동 워크샵을 오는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친교실에서 실시합니다. 우리 교회 이엠 부장으로 장은영 집사를 임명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대구 동신교회 권성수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 동정, 팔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육일 엘에이에서 열리는 미주 성결교회 삼공사공 목회자 컨퍼런스에 참석합니다.